우리 엄마.
<clears throat> 제 블레도 풀엠마네요.
어. 아니, 아니, 그래, 아니.
예? 블레 풀엠마던데 거의?
우리 파티 오십시오. 위에 <clears throat> 저희 파티 위에 오십시오. 버프 드립니다.
잘못 갔나?
버프. 오지마 이 새끼야. 버서커 이 새끼야.
<laughs>
아이.
뭔데 너? 뭔데?
큰 거 기술 빠졌거든요.
되나?
들어갈게요, 밀러.
네.
아.
수면폭탄을 깔아버리네.
이스다이. 이거 없네. 어, 먹었네? 계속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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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갑자기 왜 먹혔어요?
이거 죽여, 이거 죽여. 디티까지 죽여야 돼.
C 우리가 먹어요. 앞에 다 밀었어. 제 블레
아래, 아래로 밀고 들어가자. 밀고 들어가자.
아, 밑에 벌레.
밀고 들어가자. 밀고 들어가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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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위에 위에서 뒤를 끊어주세요. 위에 파티들이 뒤를 끊어요.
오케이, 끊고 있어, 끊고 있어, 끊고 있어.
실 먹고 갈게요.
아,
아래 밀죠? 쭉 밀어버려, 우리 쭉.
심할 버프 먹어요, 뒤에서.
내려가면서.
밤사님 심할 버프.
오케이.
뒤로 빠지고 피 채우면서 심할 버프 채우고.
창술사, 창술사 조심호.
A 나왔어요. A.
A 확인, 우리 A로 가야 돼요, 형님들.
아, 이게가 아니나.
B 나왔어요. B.
꺼져, 이 새끼들아.
상대 먹고 있다.
이거, 아니,
A 와야 돼. A, 누구, 우리 파티.
드세요. 드세요.
B도 지키고 있어요 지금.
먹어요. 이거 B 먹어요.
먹었고. 네.
B 드세요.
A 네 명이 B, B 먹어요.
예.
그럼 B, B를 먹어, 그러면 되면. A 냅두고.
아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그렇게는 안 돼요. 안 되고. 폭군이 빼고.
아, 스킬 많이 아꼈어.
화염병 켜져, 화염병 던졌어요. 뒤에, 뒤에 퍼스트.
아니, 인기만 있나, 저?
어, A, A, A. A, A 먹혀요.
어, 다 없어. 이 인기가 맞아?
아, 늦었다.
와.
아,
어, 개 같은 새끼.
C. 어, C도 먹혔네?
피도 먹혔네? 가운데서 세게 쳐야겠다.
뒤에 인파.
저 실버프 못 먹게 방해할게요, 그냥.
B 먹고 있어, B 먹고 있어. 좀 가, 가운데 지켜줘봐. 먹을 것 같아. 아, 상술사 이거. B 먹고 있어, B 먹고 있어.
이렇게 먹고.
지켜줘요, 지켜줘. 아, 뭐야, 이거. 많이 날라.
뒤에 디트. 아, 이, 이 블레, 블레.
블레, 뒤에 블레.
C.
일어나지 못해.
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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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
아.
C 내려갈게요. 아,
여기 너무 많아. B. 아, 씨, A.
예, 잡아요, 잡아요, 잡아요. 청술. 청술 잡아요.
예.
저 먹어볼게요.
아,
먹어볼게요, 한번.
네. 아.
아, 인파 못 막았다.
A 봐주시네, A.
A.
일단 밀어냈거든요?
비트.
어, 먹힌다, 먹힌다.
아,
아, 비트래.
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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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
B, B.
막았어요. C 막았어요.
아, 나 B, B 먹고 있구나. 먹었네.
Nice, 먹었다.
오케이.
죽어라! A 좀, A 좀 둘, 디트 둘.
예.
나 티트를 진짜 더럽게 못 레벨 다 개피해, 나.
A 먹어요. 먹음. 저 살려줘야 돼요. 저, 저 폭주자, 폭주자.
오케이. 디트, 디트, 디트 조절. 이거 피 없다.
피 좀 먹고 올게요. C, C 내려갔어요. C 내려갔어요. 다 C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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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warlord 있어요.
일 버프 갖고 가, 일 버프. 어.
야.
C, C 먹힌다, 먹힌다, C 먹힌다.
막아야 돼.
암수 아닌가?
막았다.
A는 제가 보고 있을게요.
네, 힐 버프 갖고 갈게요, 우리 파티.
벌써
와우, 와우.
Nice.
루.
자, C, A 나와요, 곧. A 바로 드세요, 아카님. 자, 막아줄게. A 바로 드세요.
있어요.
막아드릴게.
이미 있어, 있어, 있어. 이미 있어. 둘.
씨씨.
나 숨, 숨, 안 돼.
오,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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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
A, A, 아.
예, 예, 예.
아이씨, 수면으로 둘 다 맞았다. 버리고 걸으면 C 미세요.
C 있어요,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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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.
귀엽네, 이거. 다 데일리가.
C, C. C 와야 돼요, C.
예.
C 다 왔어, 얘들.
아, 수면, 씨.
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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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C try 좀.
타이밍.
하고 있어요. 아야.
들어가세요, 들어가세요. 제가 뒤에서 자를게.
비트 뒤에 조심.
뭐해, 맞아.
비트래. 버서커.
아, 이 새끼들 나만 노리는데, 잠깐만.
강희님, 폭주잖아요.
야!
오케이.
물량 없네?
안 돼! 폭군이 그거 쳐버려. 어, 잡았다. 어우, 씨.
A 나왔어요.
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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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보세요.
아니, A로 가야지, 우리 A.
어,
바로 A로. 내가 아래 막을게.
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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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
A, A, A 상대 try 좀. 아, 우리, 우리 try 좀. 제가 가요. 뒤또 올라갔어요.
우리가 try, 우리, 우리 try죠, 우리 try죠.
안 돼.
아, 띵 들어갔어, 띵 들어갔어.
바이킹 잘하네.
창수 잡아요. 창수 잡아.
나이스, 헬렌님. 한 명 남았어, 한 명.
먹었어요.
먹었다, 먹었다, 먹었다.
피, 피, 뭐, 아야!
버서커, 디, 플래스터, 플래스터.
너무 많아.
창술사, 창술사 물론 없는 것 같은데. 잡아요, 잡아요. 저희 상수 잡아요.
아예, 얘 공포인. 공포인, 오케이. 그,
이제 B 나올 거예요.
버서커.
저 힐 먹, 힐 먹고 올게요.
예, 삼 번이 힐 드시고.
제가 잡을게요. 제가, 제가, 제가. 아!
어려운이, 아, 헬렌님 됐어, 헬렌님.
막았어, 막았어, 막았어.
우리 A, A 계속 싸워요. A
네.
B 보고 있을게요.
몇 명 없어. A 몇 명 없어요. 제 피 없다, 제 피 없다.
얘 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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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.
간다. 내가 볼게. 내가 볼게, 내가 볼게.
막을게, 막을게요.
오케이.
A 먹었어요.
나이스. 자, B 나와요. 이제 B 싸움, C 나오고 B 나와요.
얘 인파,
C 나오고 B 나와요. C. C, B 나와요. C, B.
위에 버리고 내려가요. 위에 버리고 내려가요.
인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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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 없어, 얘.
위에.
얘 힐 없어.
잡아요.
B 나왔어요, B.
까비.
확인.
확인.
어, 저 수면폭탄.
막아요. 앞에 막아요. 앞에 막아요.
아, 얘네 C 막느라 정신없어요, 지금.
원래. 아, 그러니까 여기 진짜 한 명 있어 지금. 아, 못 먹었어.
아,
어, 까비.
아깝다.
나이스, 헬렌님. 헬렌님, 제가, 내가 보, 보, 보고 갈게.
그, 오케이, 됐어.
빨리 먹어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
Nice.
나이스. 치고 위로. B로 와요. B. B하고 A 나왔어.
에, 에, 에,
B하고 A.
A, A
A, A
에, 에, 에.
올라가시고, A 올라가세요.
파티 와요. A 파티.
네.
A 올라가세요.
A 디트 하나.
아이씨.
네.
A 디트 하나. 네, 죽여요, 디트 하나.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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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좀.
네, 블래스터 제가 커버 칠게요.
디트 점사하죠.
조금 터치.
헬렌님 디트 점사요.
네.
피 없어, 얘.
아,
디드 점사 치시고 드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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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세요.
Die, die. 디트 die. 버서커, 버서커, 버서커.
제가 막을게.
저 B 좀, B 좀 채우고 올게요.
버서커, 버서커.
제가 막을게요. 드세요.
어, 바로, 바로, 가.
아, 벌써.
나이스, 먹었고.
Nice, nice, nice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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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
자, B도 먹었고.
지워, 지웠다.
자, 자, 정비 C 나와요, 이제.
저 힐, 저 힐 좀.
C, C로 갑시다.
자, 피 없으신 분은 피 채우시고.
저 피 좀, 피 좀 채우고 올게요.
병사 내 거야, 병사 내 거.
C 나왔어요.
C 나와서 확인. 버프 좀 먹을게요.
아, 사이키님 잘 막아주신다.
버서커 꺼져, 이 새끼야.
앞에서 다섯 명 묶고 있거든요.
본래 봤어, 본래 봤어.
어, 힐 버프 가져가요. 저 여기 위에 혼자 지킬게요. A.
오케이.
제가 힐 버프 들고 갈게요.
창술 컷.
어, 뭐가 이렇게 많이 와. 나이스.
얘 디트.
버서커 확인. 버서커 이 새끼 조져. 디트하고 버서 장난이네.
자, 바드 다운. 오라토를 쓰고 있는 바드 다운.
먹고 빠졌어요.
아, 안 죽는다, 이 자식아.
어, 뭐야 이거.
자, C, A, A, 나.
사십이 초. A는 멀었어요, A는.
방금 먹은 것 같은데. <laughs> 나이스. 자, 헬렌, 헬렌 나이스. 야, 잡아요. 본래, 아, 아싸리 발라.
블레, 블레 빨리 잡아줘야 돼요. 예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너, 뭐야, 너 폭주경?
살려줘!
아,
어, 어 뭐야 이 새끼. 이 새끼 꺼져.
넬라 썼어요. 죽여, 죽여.
뒤에 버, 버스터, 뒤에 버스터.
죽여줄게! 죽여줄게! 내가 할게, 그냥 그렇게 할게. 워럭 이 새끼야.
아, 아까비.
내가 뛰었어.
이겼다.
야,
에이, 다음 판도 이기면 돼.
자, 워로드 딜 이십삼만?
아, 힘들다.
근데 위에 파티가 싸우는 게 제일 불리한데 지금.
예, 그러니까 싸우지 말라는 거예요.
너무 약해.
웬만하면 뭐 엘시디나 깔아놓고 원거리에서 피 빼라고요.
깔아요, 깔 거 다 깔아요, 형님들.
이, 이 판은 피를 뺄 수가
예, 깔아놓고 다 빼놓고.
아, 와, 바로 들어온다.
없는데.
알았어.
그럼 나도 바로 들어가야지.
뒤에 봐줄게. 나도 바로 각성 있어, 뒤에. 니네 다 죽었다, 이 새끼들.
먹어요. 이거 먹, 먹으세요.
<laughs> 각성이 바로 때려졌어요, 형님들. 하나 나왔다. 비 딸피다, 쟤. 먹어요, 먹어요, 형님 먹어요.
아, 까비.
아, 지진. 아, 버-
먹어도 돼, 먹어도 돼, 먹어도 돼. 얘네 약하네.
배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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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, 아야. 살려줘요.
대마 조심. 대마 아프다.
저거 버서커 공포 걸려요. 뒤에 버서커 공포.
오라토리오 조심.
소리야. 우리, 우리.
와, 안 아픈데?
아,
아픈데?
살려줘!
뭐야, 이게.
뒤에 서머. 물량 먹었어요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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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아, 나가.
막았어요 한번.
나이스.
저 힘들어요. <laughs>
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제. 끝까지 잘 달리겠습니다. 대마 죽었다. 그렇지.
어, 넬라 끊겼다.
서머너 하나 남았어. 서머너 하나.
여기, 여기 뱀까지 왔어요.
끊어줄게.
B, B, B.
가요.
우리 하나 먹어도 될 것 같은데?
아, 네, 네, 막았어요.
버서커 잡아요. 버서커 잡아줘요.
아,
나이스.
화염병 쟤들 화염병 짠이었어요. 공버프 여기.
아, 저 대마, 씨. 죽여봐.
여기.
먹어보세요.
예, 먹, 드세요, 드세요, 드세요.
먹어보세요.
제가 위에 부시 막을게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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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어느 위에 그죠?
했어요.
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
아, nice.
A, A, A 볼게요. A.
에이.
오케이, 먹었고, 죽였고.
저 삼 대일 다고 만든 중 살려주세요.
이 많아요. 얘 공, 아, 공포.
A도 봐줘야 돼. A도 올라오세요.
네, 네.
A 갈게요.
아, 그래. 아, 대마 이거.
얘 둘 다 아마 그거 걸릴 거예요. 그거. 예, 풀디.
배마 컷.
야. 아, 물량 먹었다.
어?
네, A 먹을게, A 먹을게. 아까 지켜줘, 지켜줘.
예, 예.
먹을 수 있다.
위에 올라가요.
먹었어.
위에 많이 올라가.
A 먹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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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먹었어요.
할게요. 나이스, 나이스.
먹고 빠지게.
드세요, 드세요. 이거 헬렌 드세요.
못 먹었는데?
네? 뭐 먹었냐? <laughs> 배마, 배마가, 배마가 때렸어.
A 못, 못 드셨어요.
아, 야, 너무 아프다.
엘린 드세요. 제가 갈게요.
네.
아래, 아래 많거든요.
저 이 새끼.
아래 도와주세요.
서머너 조져줄게요. 서머너 죽었고.
C, C 나와요.
네.
C 많아요.
아, 너무 아프다.
저 B, B 볼게요, 저.
먹으세요, 먹으세요.
엘린 빨리 먹어봐요.
네.
아, 버서커 간다.
아니야, 내가 끊고 있어, 끊고 있어, 끊고 있어.
먹었어요, 먹었어요.
오케이, 빠져, 빠져, 빠져.
네.
A 빠지고. B로 가자.
하고 싶어.
우리 B, B로 내려가자, 바로 해.
네.
B 채우고 와야 될 것 같아.
저, 저, 저 피치.
이게 무겁네?
뭐죠? 이 오라토리오?
아, 안에 있는 것 같아.
B 상대 먹는 중, B 상대 먹는 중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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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
막았어, 한번.
알았어, 내가 감사히 때렸어, 감사히 때렸어, 감사히 때렸어.
먹어, 그 다음에.
오케이. 이게 버서커.
B 드셔보세요.
먹어요, 먹어, 먹어, 먹어.
버서커 형님, 버서커 형님.
C 막았어요.
아, 아, 배마, 그,
예전에 우리 무적, 뭐 안 죽어, 안 죽어.
아,
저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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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, B 좀 도와주세요.
아, 나 죽었어.
오케이, 올라갈게.
아, 버서커. 지지.
그냥 한번 죽는 게 낫지. 공주전 재미가 없.
자, 도와줄게요.
배마, 서머너,
돈스파이킹 빠져요. 돈스님 빠져요.
맞아, 이 버서커 잡아.
아,
자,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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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둘 다 비어있어요, 지금.
뭐야?
A,
A 제가 가,
서머너, 배마, 둘 다 그거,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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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 막았어요. B,
저 수면, 저 수면.
C. 제가 다 막을 수가 없어요.
A, A, A 먹지요.
A 먹고 있어요, 저희.
저희가 먹고 있대요, A.
아, 근데 애들 다 왔어. A 셋, A 넷, 다섯,
A로 가.
점사하자, 열두 시, 열두 시. 오케이, 다이.
B.
그,
먹고 있고. 먹어요.
먹어요, 먹어. 예, 아, 퍼프님 먹어요, 퍼프님.
아유.
아, 이거,
아이씨, 두면, 아.
B 몇 명이에요, 지금?
두 명, 서머너 둘,
셋, 셋.
오케이, 오케이. 저 C 나오면 바로 먹을게요.
서머너 둘, 서머너,
아, 배마 있다. C 배마 있어요. B 상대 try 좀.
아, 막았어요, 일단.
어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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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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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
먹어도 될 것 같은데, 우리? 어, 또, 또 왔구나.
오라토리오.
B try 중, 상대 B try 중.
막았어요.
막았어요, 한번.
오케이.
오케이, C를 제가 먹는 중.
A 제가 먹는 중.
먹었어요, C.
막아줘, 막아줘. 한 명만. 그렇지. A 먹었다.
네.
A 먹었다.
나이스.
A 먹었어요.
아, 아, 나이스.
먹고, 먹고 뒤졌어.
아, 오래.
아, 오라, 오라.
먹고 뒤졌어. 칠십 점.
와, 혼자 막고 있는데, B. B 세 명, 아, 넷.
어, 폭주자.
또 죽었어.
화면 되겠죠, 일단 화면.
씨.
존나 때려줘. 자,
오라 먹어요, 누가.
저희 heal buff는 먹고요, heal buff.
어, B 다 와요, B 다 와요.
어, B 많아요.
B 많아. 힐 버프 들어가.
이거 빕시다. 그.
오롱이.
와, 이, 이거 안 되는데.
B 밀어야 돼, B 밀어야 돼.
B 안 돼. 아,
앞쪽으로 나가요, 앞쪽 나가, 나가, 나가.
나이스 밤샘, 나이스 밤샘님.
별거 없어, 별거 없어, 별거 없어. 한 명씩 다 죽고 있어요. B 나와요.
거의 다 죽었어.
오케이, 다 죽었어, 다 죽었어. 먹어요, 차라리.
다 죽었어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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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죽었어. 다 죽었어. 먹어, 먹어.
C 나왔어요, C.
네, C 막을게요.
A 나왔어요. A, A,
C 막았어요.
아, 이거 패션.
네, 잡아요. 잡아, 잡아, 잡아.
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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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,
Come on.
잡을게, 잡을게, C 잡을게.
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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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
A. 아, 늦었다, 늦었다, 늦었다.
C 잡아요, 잡.
A 한 명이에요, A 한 명.
C 가요, C 가요.
네, C를 우리가 먹어요.
잡아, 잡았어, 잡았어.
아, 새끼 정말.
좀 채우고 올게요.
나 화면 대전할게요.
아,
C 먹어요, C 먹어요.
피 채우고.
우리 C 먹을 거예요, 먹을 거예요, 우리 C.
뒤에 버서커.
B, B, B.
저 이거 피 채우고 A로 바로 갈게요. 저 혼자.
일어나죠, 있어.
뒤에 배마 좀 봐주세요. 아, 깡배마.
배마 볼게요, 배마. 오케이, 다이.
너무 싫다.
각성기 돌아왔는데 어디다 때릴까요?
아, 이거, 이거 좀 도와줘야 되는데.
아, C, C, C.
가운데 각성기 한번 치켜요. 빠져요, 빠져. 각성기 그.
아, 아. 힐 없는데? 잠깐만.
애들 존나 많아요, 여기. 위에 다섯, A 다섯.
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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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
자, B 먹고 있어, B. 아.
아, 나 힐이 없어요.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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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
A 먹혀요?
A.
아, 씨.
괜찮아요. C까지, 아직 C까지는 괜찮아요. 이제부터 하나도 주면 안 돼요, 진짜로.
아, 잠깐만.
어떻게 해요? B, A, A하고 B죠? 저 먹는다, A.
아, 이거 씨.
내가 내가 죽여.
아, 나 너무 들어갔다.
아,
아, 너무 들어갔다.
힐 주지 마세요, 이제.
네.
C로 볼게요. C, C 뺏겼다. 아이고야. B만.
B에서, B에서 집중해, 다. B에서, B에서.
B.
A, A 나와요. A 사분의 일 남았어요. B 슬슬 한 번씩 봐주, 보셔야 돼요. A 한 번, 지금 A 한 번.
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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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봐줘요.
A 갈게요, A 갈게요.
아, 할게요. 제가 할게요. A, A 막았어요. 은신, 은신 물약 좀.
아.
C 저 가고 있어요. C 좌우 가고 있어요. 신경 쓰지 마세요. C 제가 가고.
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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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도와줘야 돼요.
A 배마중이야, 배마중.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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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 B, B.
제발, 나이스.
배마중 끝났다,
이거 아 잠깐만.
A, A,
B 나왔, B 나왔어요.
되게 얄밉네, 배마. 이거 세 명인데?
네, 예, 많아요.
A 세 명이에요, A 세 명.
많아요. A, 아, 죽는다.
에, B 저 혼자 막을 거야. A, C 둘 다 막아주세요. B 혼자 막을 수 있어요.
십이 초, 십 초 남았어요.
잠깐만. 각성기 씨발.
아, 이렇게 빨리 들어오네.
B 수면, B 수면, B 수면, B 수면, B 수면, B 수면, B 수면.
이거 A, A 좀.
네, 됐어, 됐어, 됐어.
어우
아, 이겼다.
나이스.
아,
와, 개딸피였다.
끝났어, 끝났어요. 개패다. 아.
아, 오라토리 한번 버티더니.
이십팔만 팬 나와.
삼십만 들량이다. 씨.
오케이.